안녕하세요. 뉴욕에서 살아가는 한인들의 진짜 이야기를 전하는 Life in New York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지난주 화요일 평소처럼 플러싱 공원을 산책하던 중이었습니다. 벤치에서 비둘기에게 빵 부스러기를 주고 계신 할머니 한 분을 보게 되었어요. 제가 지나가는데 할머니가 아, 비둘기들이 참 많이 오네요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시작됐어요.
요즘 공원에 나와도 마음이 안 편해.
하시길래 왜요? 하고 물어봤죠. 그러니까 한숨을 크게 쉬시면서 아이고 말해봤자 소용없지만 참 사람 사는 게 답답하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할머니가 들려주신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여러분, 평생 모은 돈으로 건물 세 채를 산 할머니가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당연히 노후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실 거라고 생각하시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 할머니는 지금 손에 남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건물 세 채는 물론이고 약속받았던 월 생활비도 한 푼 받지 못하고 있어요. 대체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그리고 누가 이런 일을 저질렀을까요? 할머니는 한참을 말없이 계시다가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내가 이민 온 지가 꽤 됐지. 팔십 년대에 왔으니까.
하시면서요. 이야기는 사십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할머니 성함은 김순자 할머니, 올해 칠십오 세이세요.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뉴욕으로 이민을 오셨어요. 처음엔 정말 힘들었죠. 할아버지는 공장에서, 할머니는 식당에서 일하시면서 정말 악착같이 돈을 모으셨거든요. 할머니는 당시를 이렇게 회상하셨어요.
하루에 열여섯 시간씩 일했어. 몸이 아파도 참았지. 우리 자식들만큼은 고생시키고 싶지 않았거든.
이런 마음으로 삼십 년을 버텨오신 거예요. 구십 년대 후반부터 조금씩 부동산에 투자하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퀸즈의 작은 multifamily house부터요. 이천 년대 초반 부동산 붐 때 운 좋게 큰 수익을 보셨죠. 그렇게 번 돈으로 이천오 년에 브루클린의 아파트 건물을 현금으로 사셨어요. 당시만 해도 지금보다 훨씬 저렴했죠. 할머니는 그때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는 정말 무서웠어. 다들 망한다고 하고 집값이 떨어진다고 하고. 하지만 우리는 빚이 없었으니까 버틸 수 있었지.
오히려 그 위기가 기회가 되었어요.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오 년 사이에 다른 사람들이 헐값에 내놓은 건물들을 하나씩 더 사셨거든요. 퀸즈의 건물, 그리고 브롱스의 건물까지 총 세 채의 건물을 소유하게 되셨어요. 전체 가치는 상당했죠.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정말 자랑스러워 하셨어요.
우리가 이렇게까지 해냈네.
하시면서요. 그런데 이천십팔 년 어느 가을날 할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심근경색이었어요. 너무 갑작스러워서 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돌아가셨죠. 오십 년을 함께 산 남편을 하루아침에 잃은 할머니의 충격은 상상할 수가 없었어요. 할머니는 그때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 남편 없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더라고.
목소리에 아직도 그때의 아픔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장례를 치르고 나서 할머니는 혼자 남겨진 현실과 마주해야 했어요. 건물 세 채의 관리, 세금, 각종 서류들. 모든 걸 남편이 해왔는데 이제 혼자서 감당해야 하는 거였죠. 그때 자식들이 찾아왔어요. 아들 둘, 딸 하나. 모두 결혼해서 각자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었죠. 첫째 아들이 말했어요.
어머니, 혼자서 건물 관리하시기 힘드시죠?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둘째 아들도 딸도 마찬가지였어요. 다들 걱정된다고 도와드리겠다고 했죠. 할머니는 그때 정말 고마웠대요. 역시 내가 키운 자식들이야. 이런 어려운 때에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구나. 하시면서요. 그리고 몇 주 후 자식들이 할머니께 제안을 했어요. 첫째 아들이 말했죠.
어머니, 저희도 각자 어려운 상황이에요.
첫째는 아이 교육비 때문에, 둘째는 사업자금이 필요하고 막내딸은 집을 사려고 하는데, 이런 이야기를 꺼낸 거예요. 할머니는 마음이 아프셨대요. 평생 고생시킨 자식들인데 이제라도 도움이 되어야지 하는 마음이 드셨던 거죠. 그래서 결정을 내리셨어요. 건물 두 채를 자식들에게 나누어 주기로 한 거예요. 첫째와 둘째에게 한 채씩. 할머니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설명하셨어요.
그래도 한 채는 남겨놨어. 그 렌트비로 나는 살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 자식들도 좋고 나도 노후 보장되고 일석이조라고 생각했지.
실제로 처음 몇 달은 괜찮았어요.
남은 건물에서 나오는 순수익만으로도 할머니 혼자 생활하기엔 충분했거든요. 모기지와 세금, 관리비 다 빼고 나서 월 사천오백 달러 정도 남았으니까요. 할머니는 그때만 해도 만족하셨어요.
자식들도 도와줬고 나도 편하게 살 수 있고 참 잘한 일 같아.
하시면서요. 하지만 이게 시작이었어요. 더 큰 위기의 시작 말이에요. 이천십구 년 겨울이었어요. 둘째 아들이 할머니를 찾아왔죠. 할머니는 그날을 아주 생생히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날 눈이 많이 왔어. 아들이 눈을 털면서 들어오더니 뭔가 진지한 표정이었지.
둘째 아들이 말했어요.
어머니, 요즘 건물 관리하시느라 힘드시죠? tenant들 문제도 생기고 세금 신고도 복잡하고.
실제로 할머니는 혼자서 모든 걸 처리하느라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셨거든요. 그러면서 아들이 제안을 했죠.
어머니, 마지막 건물도 저에게 맡겨주세요. 대신 제가 매달 일정한 금액을 어머니께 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집에서 모시고 살겠습니다.
할머니는 처음엔 망설이셨어요. 그래도 마지막 하나는 내가 갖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하시면서요. 하지만 아들이 구체적인 제안을 했어요.
매달 오천 달러씩 드릴게요. 지금 받고 계시는 사천오백 달러보다 더 많이요. 그리고 어머니 혼자 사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사세요. 며느리도 좋아해요.
할머니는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셨어요. 사실 혼자 사는 게 외롭기도 하고 건물 관리도 점점 부담이 되고 있었거든요. 며느리도 찾아와서 말했대요.
어머님, 저희가 정말 잘 모실게요. 걱정 마세요.
정말 진심 어린 표정으로 말이에요. 그리고 결정적인 한마디를 했죠.
어머님, 가족이잖아요. 서로 믿고 의지해야죠.
이 말에 할머니는 완전히 마음이 기울었어요. 할머니는 생각하셨어요. 그래, 내가 뭘 그렇게 의심하고 있나. 내 자식인데. 그리고 결국 마지막 건물까지 아들에게 넘겨주기로 결정하신 거예요. 이천이십 년 일월 모든 서류가 정리되고 마지막 건물까지 아들 명의로 넘어갔어요. 할머니는 기대에 부풀어 계셨죠. 이제 매달 오천 달러 받고 아들 며느리랑 함께 살면서 손자 손녀들도 보고 참 좋겠다 하시면서요. 하지만 첫 달부터 이상한 일이 시작됐어요. 약속한 사천 달러가 오지 않았어요. 할머니가 전화하니까 아들이 말했죠.
어머니, 코로나 때문에 렌트비가 안 들어와서 이번 달은 좀 늦을 것 같아요.
그럴듯한 핑계였죠. 할머니는 이해하셨어요.
그래, 요즘 다들 어렵다는데 뭐.
하시면서요. 하지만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 계속 돈이 오지 않았어요. 핑계는 매번 달랐죠. tenant가 나갔다, 수리비가 많이 들었다, 세금을 내야 한다. 할머니가 조금씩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죠. 아들이 함께 살자고 했던 약속도 지키지 않았어요.
어머니 집이 좀 좁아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미뤘거든요. 할머니는 혼자 작은 아파트에서 점점 줄어드는 예금 통장을 보며 지내셔야 했어요. 육 개월이 지나도록 약속한 돈은 한 푼도 받지 못한 채로요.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는 직접 아들 집에 찾아가기로 결심하셨어요. 도대체 무슨 일인지 직접 확인해보자 하시면서요. 그리고 그곳에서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며느리가 빚투성이었던 거예요. 며느리는 온라인 수입업체를 운영한다고 하면서 여러 곳에서 돈을 빌렸대요. 사업자 대출, 개인 대출, 카드빚까지 합치면 총 팔십오만 달러가 넘는 빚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수입업체는 코로나로 완전히 망했고요. 할머니의 건물을 이용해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고 했던 거였어요. 할머니 몰래 건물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으려고 시도했고요. 할머니는 그 순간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 내가 평생 모은 건물을 며느리가 자기 사업에 써버리려고 했던 거야.
결국 할머니는 건물을 되찾을 방법도 없고 약속받은 돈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건물은 이미 아들 명의로 넘어갔고 법적으로는 아들 재산이니까 할머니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던 거죠. 지금 할머니는 정부 지원금으로 겨우겨우 생활하고 계세요. 그리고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 너희들은 나같이 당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자식이라고 해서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믿으면 안 돼. 재산은 절대 다 주지 마라.
할머니의 마지막 당부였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노후 준비와 재산 관리, 그리고 가족 간의 신뢰. 이 모든 것들의 균형을 어떻게 맞춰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라이프 인 뉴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